어제 본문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규례와 법도 그리고 명령, 말씀을 지켜 행하라고 말씀하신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 육 절에 보면 너는 그랬습니다. 육 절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다. 거룩한 백성, 하나님이 구별해내신 백성, 특별히 선택된 백성, 그런 뜻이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그곳에서 행할 여러 가지 규례들을 말씀하셨는데 상당히 부담이 되죠, 사실은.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고 마시고 편하게 자유롭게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은 매사에 그들에게 규례를 말씀하셨어요. 규정, 원칙, 그리고 그거를 명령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들어갈 그 땅에서는 이렇게 하지 마라, 이렇게 하지 마라, 이렇게 하지 마라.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면 이것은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사건건 규제를 해놓으신 거예요. 이 규례. 이걸 규례라고 해요. 규제해 놓은 하나님의 원칙. 얼마나 부담이 되겠어요, 사실은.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했죠. 그리고 광야를 지나오는 동안 정말 숨 쉴 틈도 없이 어려운 그런 과정들을 다 거쳐왔고, 수많은 어려움들 속에서 원망도 하고 불평도 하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오래전부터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가면 좀 편하게 그리고 자유롭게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더 많은 규례가 있는 거예요. 그 땅에 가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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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하지 마라. 이런 것은 반드시 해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인간적 부담이 되죠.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어제 본문에서는 너희가 왜 그렇게 살아야 되느냐? 너희는 내 백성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너희가 내 백성이 된 것은 너희가 수가 많고 공로가 있고 업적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했기 때문에, 그리고 내 은혜로, 나의 신실함으로 내가 너희를 선택한 것이다. 하나님의 선언이에요. 너희는 거룩한 민족이다. 그 오늘 본문에는 그러면 그 규례와 법도대로 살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나 약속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 너희가 이 모든 규례, 법도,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열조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내가 인애를 베풀 것이다. 예를 들면 십삼 절 곧 너를 사랑하고 네게 큰 복을 주사, 그 말이죠. 너로 번성케 할 것이다. 네게 주리라고 언약한 맹세하신 그 땅에서 소, 너 소생에게 은혜를 베풀고 네 모든 소산, 곡식, 포도주, 기름을 풍성하게 하고 내 소와 양을 번성케 할 것이다. 범사에 그 말이에요. 범사에. 너의 소생에게도 복을 주고 너의 짐승에게도 복을 줄 것이다. 그 말은 범사에 그 말입니다. 그 규례와 법도와 명령대로 사는 것이 매우 힘들고 때로는 부담스럽지만 그 규례, 내가 너희에게 명한 대로, 내가 너희에게 준 그 법도와 명령대로 살면 내가 너희를 복을 주는데 범사에 너희에게 복을 줄 것이다. 그 다음에 십사 절 내가 복을 받음이 만민보다 우승하여 너희 중에 남녀와 너희 짐승의 암수에 생육하지 못할 것이 없고, 십오 절에 보면 모든 질병을 내게서 멀리 하실 것이다. 애굽의 악질이 내게 임하지 않을 것이다. 십육 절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붙이신 모든 민족을 내 눈이, 내 눈이 긍휼히 보지 말고 진멸하고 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래 쭉 말씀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서 너희는 장구할 것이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언약하신 대로 너희는 거기서 누릴 것이다. 우리는 그걸 뭐라 그러냐면 누리는 복 그럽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무리 많은 복을 약속하셨어도 우리가 누리지 못하면 그것은 우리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는 굉장히 많은 하나님의 복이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부터 그리고 마지막 신약 마지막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은 수없이 많은 복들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는 복의 근원 그럽니다. 그런데 만일 그 복이 우리에게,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 복이 우리에게 현실화됩니다. 근데 어떤 사람에게는 화중지병, 그림의 떡이다. 그럼 누구에게 달려있는가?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는 거죠. 네. 하나님께서 아무리 많은 복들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어도 그 전제 조건이 뭐냐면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대로 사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약속하신 그 복들이 우리에게 현실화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있는 동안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들이 상상할 수 없이 많습니다. 우리가 감히 그거를 어떤 틀에 딱 가둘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예, 예비하신 그 복이라는 것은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현실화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그 복이 그냥 막연한 거죠. 그냥 성경에 있는, 성경에 기록되어진 복이지 나와는 상관이 없는 복이다. 오늘 본문에 분명히 조건을 제시했어요. 십이 절에 보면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그랬습니다. 그거 하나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조건은 너희가 많은 일을 해라. 너희가 많은 헌금을 해라. 그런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많은 헌금보다, 많은 사역보다 더 중요한 것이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규례와 법도와 명령대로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날도 이 말씀이 유효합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유효하다라고 말씀할 수 있어요. 십이 절의 말씀이 칠 장 십이 절 이하의 말씀이 오늘날도 유효합니까? 유효합니다. 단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게 있는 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그러니까 말씀대로 산다는 게 쉽지 않죠. 왜냐하면 우리의 생각 속에는 부패된 죄성이 있어요. 그래서 끊임없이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내 방식대로. 여러분, 우리가 순종이라는 게 뭐냐면요, 복종과 거의 비슷한데 복종이 한 단계 위에요. 순종과 복종은 내 생각이 들어가면 안 돼. 내 생각이 들어가면 그 불순종입니다. 사울왕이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죠.
사무엘을 통해서 아말렉을 진멸해라. 이 진멸해라는 말은 남기지 말라 그런 뜻이에요. 어른이나 아이나 남자나 여자나 종이나 짐승이나 좋은 거나 나쁜 거나 이건 너하고 상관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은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아말렉에 속한 것은 다 진멸해라. 근데 가서 사울왕이 열심히 싸웠습니다. 근데 하나님 그거를 불순종이라 그랬어요. 왜 그러죠? 사울이 아말렉과 싸움을 하는데 자기가 보기에 좋은 건 다 빼돌렸어요. 그리고 그냥, 그냥 보통 거, 쓸모없는 것들은 다 죽였어요. 하나님이 사무엘 선지자를 급히 파송합니다. 내가 언제 이거 원했냐? 순종이 제사보다 난 거야. 그때 핑계를 하죠. 원래 불순종하는 사람들은 핑계가 많아요. 진짜 순종하는 사람들은 핑계가 없습니다. 핑계한다는 것은 뭔가 내 생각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뭐라고 핑계하죠? 하나님의 종 사무엘이 사울에게 급히 가서 묻습니다. 여기 들리는 소리는 뭡니까? 여기 왜 염소 소리가 들리죠? 왜 양 소리가 들리죠? 아, 그거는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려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단번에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런 제사 원치 않는다. 내가 원하는 것은 이런 불순종의 제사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은 순종이다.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대로 원하는 것이다. 근데 어떻게 보면 오늘날 우리는 순종을 가장한 불순종의 삶을 참 많이 삽니다. 우리는 아유 하나님, 내가 순종했는데 왜 그러세요? 내가 하나님 하라는 대로 했는데 왜 그래? 근데 나중에 보면 자기 방식대로 한 거예요. 사울하고 똑같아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이 사울과 같은 모습이 아닌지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대로 하는 것은 뭐예요? 순종 같지만 불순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불순종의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순종했다고 스스로 착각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내 생각대로 하는 것은 뭐예요? 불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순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하면서 거기에 내 생각, 내 경험, 내 계획이 들어갔으면 일단 그건 아니에요. 사울을 생각하시면 돼요. 아, 나는 이거 핑계대고 저거 핑계대고 저거 핑계대면서 나는 지금 순종한다고 착각하고 있구나. 하나님은 진짜 순종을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순종은 항복이에요. 항복. 복종입니다.
복종이란 말은 군대 용어죠. 군대는 철저한 계급사회입니다. 계급체계예요. 그래서 위에서부터 명령이 하달되면 좋고 나쁘고를 따지지를 않아요. 아니, 군에 있는 사병들이 위에서 상관이 명령을 내렸어요. 진격해라. 그런데 어디로 가야죠? 아, 분명히 상관이 말하기를 진격, 앞으로 가라. 그런데 말하기를 아, 저쪽에는 아, 거기는 무서운 무기가 있는데요. 아, 이쪽에는 냇물이 있는데요. 이쪽에는 바위가 있는데 그건 아니죠. 한번 진격해라 그러면 바위가 있던 냇물이 있던 무서운 무기가 있던 가는 거예요. 그게 순종이고 복종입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훈련을 해야 돼요. 그래서 뭐라 그러죠? 내 생각을 내려놔야 돼요. 내 생각을 내려놓는 훈련, 그게 영성훈련입니다. 내 뜻과 내 경험과 내 방식을 내려놓는 훈련, 그게 영성훈련이에요. 어쩌면 우리는 내 생각, 내 뜻을, 내 소견을 내려놓지 않고 간다면 순종을 가장한 사울같이 불순종의 삶을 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 다음 쭉 내려갑니다. 또 이런 말씀을 하세요. 십칠 절 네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가나안에 들어가섭니다. 심중에 이르기를 네 민족들이, 가나안 민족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낼 수 있으리요 하리오마는, 십팔 절 그들을 두려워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뭐라고요? 기억하라고요. 네. 반드시 기억하라. 잘 기억해라. 하나님이 애굽에서 행하신 일들, 기사 표적, 여러 가지 이적들, 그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애굽에서 행하셨던 그 하나님은 가나안에서도 동일하신 하나님이에요. 애굽에서 행하셨던 그 하나님은 광야에서도 동일하신 하나님이라고요. 그러니까 가나안에 들어가서 너의 대적들이 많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렇죠? 하나님이 애굽에서 행하신 일, 동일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광야를 지나오신 그 하나님이 동일하신 하나님. 그래서 뭐라 그래요? 잘 기억해라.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죠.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간증거리를 주신 것은요, 미리 보여주신 건 미리. 그러니까 과거의 간증이 오늘과 미래를 보증하는 보증입니다. 보증. 간증은 보증이다. 이렇게 써놓으세요. 간증은 미래를 위한 하나님의 증표, 보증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근데 어떤 분들은 지나간 과거에 대해서 간증은 잘해요. 근데 지금 확신이 없어요. 그러면 간증을 안 믿는 거예요.
간증을 믿지 않는다면, 자신의 지나간 과정을 간증으로 믿지 않는다면 그것은 온전한 믿음이 아니죠. 과거의 하나님이 지금 하나님이고 지금의 하나님, 미래 동일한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이십 년 전에는 믿음이 좋았는데 내 믿음이 왜 이렇게 무너졌냐고. 다시 회복해야죠. 이십 년 전에 하나님, 지금 하나님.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해요. 아, 내가 옛날에는 정말 금식도 많이 하고 새벽기도 아주 정말 열심히 했는데, 이렇게 말을 해요. 그건 다시 회복해야 됩니다. 옛날에 잘한 것 중요하죠. 근데 지금도 잘해야 돼요. 그게 진짜 간증입니다. 점점 더 낮아야죠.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두려워하지 말아요. 그 땅에 일곱 족속이 살아요. 가나안 땅에 아주 장대한 일곱 족속이 사는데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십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은 자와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진멸할 것이다. 왕벌. 왕벌은 실질적으로 말벌입니다. 말벌. 사해 근처에 사는 이 열대지방에 살아가는 그 왕벌, 말벌인데요. 하나님이 뭐라고 했냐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낼 것이다. 이 왕벌은 실질적인 왕벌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은유적 표현입니다. 은유적 표현. 이 왕벌은 당해낼 자가 없어요. 아주 독성이 강한 건데, 그래서 그 왕벌과 같은 것을 하나님이 가나안 족속에게 보내신다는 거예요. 이게 누구냐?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그래서 써놓으세요. 하나님의 군대를 하나님 그들 가운데 보내시겠다. 그런 거죠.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모세가 죽어요. 그리고 이 세대 지도자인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요단을 건넙니다. 길갈을 통과해요. 그리고 그 다음이 어디냐면 여리고성입니다. 여리고성에 대한 소문이 들렸어요. 여리고성은 굉장히 두껍고 그 성에 사는 사람들은 굉장히 강해서 우리는 이 성을 통과할 수 없다. 여러분, 그러니까 소문 듣고 미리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는 의외로 하나님의 음성을 안 듣고 자꾸 사람들의 말을 듣고 미리 두려워해요. 떨어요. 여호수아가 그 말을 듣고 사실 굉장히 속으로 염려가 됐을지도 몰라요.
아니, 요단, 요단강을 건널 때는 언제고, 길갈을 통과할 때는 언제고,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잖아요. 그런데도 그 하나님을 잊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앞에 여리고 성 있는 걸 보고 두려워 떨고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희한한 걸 보여주셨어요. 두려워 떨 때, 사람들이, 백성들이 다 떨 때 그 엄청난 요단강을 건넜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한번 잠깐 펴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오 장으로 갑니다. 여호수아 오 장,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보여주셨어요. <clears throat> 여호수아 오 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눈을 여셔서 거기 군대 장관 하나를 보이십니다. 오 장입니다. 여호수아 오 장 십삼 절부터 봅니다. 여호수아가 거기서부터 시작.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웠을 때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섰는지라. 여호수아가 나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대적을 위하느냐? 그가 가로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장관. 거기 줄 그으세요. 여호와의 군대 장관으로 너희를 도우러 왔다. 그래요. 여호수아가 백성들이 두려워 떨고 염려하고 있을 때 여리고를 향해서 눈을 떴는데 갑자기 여리고 쪽에 큰 완전 무장을 한 군대 장관이 딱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놀랬지 않겠어요? 당신 누구요? 우리 편이요? 우리의 적군이요? 그러니까 그 군대 장관이 하니까 아니야. 나는 너희를 돕기 위해서 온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야. 하나님이 보낸 군대 장관이야. 그러잖아요. 천, 천사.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겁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지금 그대로 여호수아에게 말벌을 보내신, 이게 말벌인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벌, 하나님의 군대 장관, 천사들이 우리를 돕고 있다는 사실을 믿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는 말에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가 위기를 만났을 때 가장 집중하고 우리의 귀를 들어야, 우리, 우리의 귀를 집중해서 들어야 할 부분이 어디냐면 하나님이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에 집중해야 돼요. 이 사람이 이 말하고 저 사람이 저 말하고 저 사람이 저 말하고 저 사람이 저 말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위기를 만나면 들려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어떤 재정적인 위기를 만나든지 여러분의 사업이 실패하잖아요. 그러면 사람들 말 들으려고 하지 마세요. 물론 기도하고 권면해주는 말은 감사하나 그러나 어쩌면 그 말도 그 사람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말씀에 집중해야 돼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아니, 여리고가 앞에 보이니까 사람들이 막 여기서 웅성 저기서 웅성거리잖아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근데 여호수아도 어쩌면 그런 마음이 들을지도 몰라요. 근데 하나님이 걱정하지 마. 아, 내가 너에게 이미 약속했잖아. 모압 땅에서. 그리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이 여호와의 군대 장관입니다. 말벌을 실제로 보여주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는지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집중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를 들어야 돼요. 혼란됩니다. 혼란. 괜히 혼돈스럽고 그런 거지 그냥 하나님 말씀 듣고 성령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귀를 기울이세요. 마지막 하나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이십이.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어떻게? 점점 점점. 이 말은 little by little, 조금씩 조금씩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말벌도 보내시고 원수들을 멸하시는데 단번에 멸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그 원수들을 멸하시는데 단번에 멸하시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점점 점점. 이게 하나님의 방법. 거기다 써놓으세요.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실 때 단번에 주시면 그 뒤에 뭐라고 그랬냐면 이십이 절 끝에 보세요. 점점 쫓아내신 너는 그들을 급히 멸하지 말라. 두렵건대 뭐가 번성한대요? 들짐승. 거기다 줄 그어놓으세요. 들짐승이 번성한다. 이 들짐승이 뭐냐면 마음의 교만을 의미하는 거예요. 방심, 교만 이런 것들이 우리 마음속에 가득 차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을 해주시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을 해주시는데 단번에 내가 원하는데 딱 응답해 주셔서 좋을 것 같잖아요. 그러면 우리 속에 자기 의가 드러나요. 아, 내 기도는 응답이 빠르구나. 하나님은 나를 특별히 사랑하시는구나. 그게 교만이라니까요.
하나님의 은혜지 뭘 내가 의로워요? 뭘 내가 기도에 영빨이 있습니까? 그거 아니라니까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단번에 응답해 주시면 우리 속에 은근히 교만한 마음이 생겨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한 번에 주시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거죠. 우리를 위해서 그런 우리를. 점점 쫓아낼 것이다. 아니면 너희 속에 들짐승이 들어간다. 기도합니다. 은혜를 베푸시는 우리 아버지, 우리의 평생 동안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규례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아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내 생각대로 하는 것은 불순종입니다. 내 뜻대로 하는 것도 불순종입니다. 사울왕처럼 사울왕이 열심히 가서 싸움을 했고 열심히 가서 전쟁을 했고 열심히 아말렉을 쳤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 것이 아니라 자기 생각대로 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불순종이라고 말씀하셨고 사울왕을 버리셨습니다. 우리는 때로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내 경험대로, 내 방식대로, 내 소견대로 하고 우리는 순종했다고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순종을 가장한 불순종임을 알게 하시고 우리는 평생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내 생각이 거기에 첨가되지 않도록 언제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